사 번 갈게요. 자, 경찰의 분류가 있는데 이건 이제 학문적 분류입니다. 알겠죠? 자, 학문적인 분류야. 자, 첫 번째 보면 자, 삼권 분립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오티 때 말씀드렸을 건데요. 자, 우리나라 이제 삼권 체제 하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운영된다 그랬죠. 첫 번째 뭐 있습니까? 자, 입법부, 자, 행정부, 자, 상이라 적었네. 자, 사법부가 있어요. 맞죠? 그죠? 그래서 우리 이제 해양경찰이 이제 관여할 수 있는 정도는 아, 쏘리. 자, 여기 이제 이 두 개 정도 됩니다. 자, 행정부와 사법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차피 해양경찰이라고 하는 조직이 자, 행정부 그 안에 소속돼 있죠. 그죠? 행정부. 자, 대통령을 위시로 한, 대통령을 대장으로 한, 그 밑에 이제 각 부처가 있을 거 아니야. 뭐 행정안전부, 해양수산부, 뭐 환경부 쭉 해갖고 이제 도로교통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행정부야. 그죠? 그래서 자, 그 밑에 이제 행정경찰과 자, 사법경찰로 구분할 수가 있다. 자, 행정경찰. 그래서 이제 행정경찰 특징을 보면, 자, 행정경찰은요, 아까 이제 여러분들 소극적 행정, 적극적 행정 들어봤죠? 그죠? 그게 이제 행정경찰이야. 알겠습니까? 그게 이제 행정경찰인데, 행정경찰의 자, 목적, 사회 목적적 갖고 있다 했죠? 맞죠? 자, 사회 목적적 행정이란 뭘 말한다? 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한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목적입니다. 아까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이에요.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자, 행정경찰이란 자, 사회 목적적 행정을 말한다. 그래서 자, 일 번. 자, 사, 사회 목적적 행정이란 즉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한 자, 범죄 예방을 말한다. 이건 사전 예방 좀 말하고. 그래서 그 밑에 이제 이 번 보면 자, 행정법규를 적용한다. 여기 이제 행정법규란 여러분들 그 각부 행정부 있죠? 그죠? 행정기관이라는데 자, 행정기관의 명령을 받는다. 즉 상급기관의 명령을 받는다라고 여러분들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행정법규. 그래서 이제 행정법규란 자, 행정기관들을 운영하기 위한 그 법을 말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자, 상급기관의 명령을 받는 체제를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밑에 삼 번 갑니다. 여기서 이제 그 밑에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주로 이제 명령 강제하는 사람 말하죠. 그죠? 명령 강제한다. 아까 앞에서 여러분들 다 배웠던 내용이고. 그래서 그 밑에 이제 사법경찰 볼게요. 자, 사법경찰은 자, 형사사법권을 이제 보조적으로 적용한다. 보조적. 그래서 이제 형사사법권이라면 자, 형법, 형사소송법, 즉 수사를 하기 위한 법을 바로 이제 자, 형사사법권이라 말하는데요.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 그 사법기관이 작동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자, 이 사법기관을 자, 돕기 위해서 자, 보조적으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사법기관은 아니잖아. 이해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법 절차를 적용할 수 있는 건 사법, 사법기관인데, 자, 이 사법기관이 어떤 저 처벌을 내기 위해서 자, 사법 절차를 행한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근데 이제 경찰은 사법기관이다, 아니다? 아니다. 행정기관인데, 자, 이 사법기관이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죠? 그죠? 자, 이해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이 번 보면, 자, 이때는, 자, 행정법규가 아닌, 자, 뭘 적용한다? 자, 형사절차법 등, 그죠? 그래서, 자, 형사소송법을 적용한다. 알겠죠? 그죠? 어려운 내용 아니고. 그 밑에 이제, 자, 내려서 삼 번 보면, 이거는, 자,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 되겠다. 아까 이제 형식적, 실질적 배웠습니까? 그죠? 자, 형식적, 실질적. 우리가 이제, 자, 실질적이라 말하는 것은 뭘 말해요? 사회 공공의 안녕과 자, 질서 유지죠. 그죠? 아, 그림, 글자가. 자, 질서 유지하는 게 바로 자, 실질적인 목적의 해양경찰이야. 맞죠? 그럼 여기에, 여기에 여러분들, 자, 수사 포함돼, 안 돼? 포함 안 돼. 그죠? 자, 요거는 차후에 얘기해요, 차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질서 유지하고 수사가 좀 구분이 돼야 돼, 구분이. 알겠어요? 간단히 좀, 좀 여러분들 예시를 좀 들어보면, 당연히 이제 그 질서 유지만을 하기 위해서는, 야, 뭐뭐 하지 마라고 하면 돼요. 맞죠? 명령 강제만 하면 돼. 명령 강제하는 거랑 처벌을 내리는 건 좀 별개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앞에서 배웠던 자, 사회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는 뭐다? 실질적인 의미의 해양경찰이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까 여러분들 그 형식적이라는 것은 자, 뭡니까? 해양경찰이 신분을, 해양경찰 신분을 갖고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죠. 그죠? 자, 그 모든 일들의 자, 말했던 자, 권력적 작용, 즉 자, 질서 유지에다가 해양경찰이 어떤 업무도 하고 있어요? 수사 업무도 하고, 하고 있고, 자, 서비스 업무도 하고 있고, 자, 등등등 모든 일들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 구분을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 이 수사 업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자, 실질적인 해양경찰에 속한다. 자, 형식적에 속한다. 형식적에 속한다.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면 돼. 핵심 포인트는 자, 실질적인 해양경찰이란 단순히 뭘 말한다? 사회공공의 안녕과 질서, 즉 명령 강제를 말한다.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그 외의 업무는 그냥 뭐로 보면 돼? 자, 형식적으로 보면 돼. 아까 말했던 뭐 서비스 업무건, 자, 수사 업무건, 자, 등등등등등등. 알겠습니까? 그죠? 첫 시간이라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첫 시간, 첫 번째 시간에 했던 아까 이제 해양경찰 분류 있죠? 자, 사회 목적적, 국가 목적적부터 해가지고 자, 그 체계가 잘 서 있어야 아, 이게 이제 소극 목적이고 적극 목적이고, 다음에 이제 국가 목적적이고, 다음에 이제 사회 목적적이고, 이제 형식적이고 실질적이고, 이게 다 구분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죠? 자, 구분해 주시고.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어, 자, 그 전에, 아, 요거만 좀 추가로 보고 갈까?
자, 행정경찰 일 번에 자, 요거는 자, 질서유지 범죄 예방이니까 자, 사전적인 예방이 되겠죠. 그죠? 괄호 안에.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자, 사법경찰은 자, 이미 어떤 일을 하고 나서 하고 나서 내가 이 사람한테 처벌을 내기 위한 용도니까 뭐가 되겠다? 사전이 되겠다? 사후가 되겠다? 사후가 되겠다. 뭐 당연한 말이네. 그죠? 자, 당연한 말로 넘어가고. 자, 경찰권 자, 발동 시점에 따른 자, 구분 볼게요. 요것도 앞에서 했던 내용과 이제 맥락이 좀 비슷한데요. 자, 예방과 진압경찰이 있습니다. 자, 예방은 어떤 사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제 권력적 또는 이제 비권력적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죠? 사전 예방을 위해서. 그리고 밑에 이제 진압은 이미 발생한 사건 사고에 대해서 진압하기 위해서. 그죠? 이미 이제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진압을 하기 위한 용도죠. 그죠? 그래서 진압 해양경찰이 되겠다. 자, 밑에 이제 권한과 책임 볼게요. 이것도 여러분들 그 학문적인 분류지 지금 실제로 이렇게 이제 되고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죠? 다시 볼게요. 자, 권한과 책임에 따라서 자, 모든 권한이 자, 국가에 있다. 그러면 자, 국가 해양경찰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어떤 권한들이 이렇게 이제 자, 지방자치제로 이렇게 좀 분산이 됐다. 지방자치로. 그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바로 자, 자치경찰이 되겠다. 알죠? 그래서 자, 이거를 뭐 실무 뭐 실제에다가 이제 적용을 해보면 자, 육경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자치 자치경찰을 자, 시행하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해양경찰은 지금 자, 국가 해양경찰 역할만 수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좀 알아두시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학문적인 분류야. 실제로 이렇단 건 아니야. 그죠? 학문적인 분류고. 자, 내려와서 여러분들 자, 해양경찰의 질과 내용에 따라서 자, 질서경찰과 봉사경찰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질서는 명령강제죠. 그죠? 그래서 자, 명령강제, 즉 권력적 작용을 동원하는가. 자, 질서경찰이 되겠고, 그 밑에 이제 자, 봉사경찰은 말 그대로 뭡니까? 서비스죠. 그죠? 자, 서비스 업무를 하는가. 그래서 자, 해양경찰이 하는 업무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다시 한번 권력적 작용과 자, 비권력적 작용이 있는 바. 자, 권력적 작용은 자, 명령 강제를 말하고, 자, 비권력적 작용은 주로 자, 서비스 업무를 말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 두 가지를 말해요. 그래서 자, 요 권력적 작용만 하면 자, 질서해양경찰. 다음에 이제 비권력적 작용을 하면 자, 우리가 이제 봉사해양경찰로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다. 그죠? 다 학문적 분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자, 위해 정도에 따라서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자, 평시 해양경찰을 운영한다. 그죠? 일반적인 상황이야. 자, 전쟁 같은 거 또는 이제 국가 비상사태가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뭐가 되는 겁니까? 자, 비상해양경찰이 터지는데, 비상해양경찰이 발동되는데, 자, 우리가 이제 국가 비상사태에서는 자, 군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상, 어, 비상해양경찰의 경우에는 자, 군 소속이 돼요. 군 밑에서 군 지휘 체계를 받습니다. 그것까지 참고로 잘 알아두시고요. 그죠? 그래서 자, 비상시법에 대해서 자, 군이 해가는 자, 경찰 작용으로 자, 이때는 자, 군의 자, 지휘 명령을 받는다. 거기까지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내려와서 여러분들 자, 별표 사항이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이 구분된다, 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그죠? 여기서 말하는 자, 사법경찰은요. 자, 수사를 할 수 있는 경찰을 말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외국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자, 질서 유지를 하는 경찰 따로, 자, 수사하는 경찰 따로 이렇게 이제 구분이 돼 있어요. 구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우리나라는 자, 이 경찰이라는 조직 내에서 자, 질서 유지도 하고 자, 수사도 하고 있죠. 구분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그죠? 그래서 자, 여기까지 자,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 밑에 이제 오 번 볼게요. 아까 위에서 배웠던 자, 우리가 이제 국가경찰과 자치경찰 있죠. 그죠? 자, 특징들만 좀 열거를 좀 해놨는데, 자, 우선 자, 국가경찰은 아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렇게 이제 자, 모든 권한이 어디에 있다? 국가에 있다. 그래서 국가 지휘체계를 받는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일 번이 그 내용입니다. 자, 국가의 모든 권한이 있고 책임이 있다. 이게 이제 국가경찰이고, 자, 그 밑에 이제 자치경찰은 자, 지방자치에 이렇게 이제 권한을 분산시켜 놓은 거예요. 그죠? 자, 니네 동네는 네가 알아서 통치해라. 이게 이제 지방자치야. 그죠? 그래서 자, 그 밑에 이제 자, 장점 보면요. 자, 국가경찰은 어떻겠습니까? 자, 국가에서 막 밀어붙이죠. 그죠? 뭐 당연한 말이야. 그냥 당연한 말이나 한번 쭉 읽어볼게요. 자, 일 번에 자, 강력한 법 집행을 할 수가 있고, 자, 비상시 때 유리하다. 왜? 자, 비상시 때 한 몸 하나가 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한 명령체계 하나로 쭉 밀어붙이니까 훨씬 유리하겠죠. 그죠? 자, 내려와서 그 밑에 이제 이 번 볼게요. 조직이 통일적이다. 당연한 말이잖아. 자, 국가에서 운영하니까. 자, 그 밑에 내려와서 자, 삼 번 보면 자, 모든 부서들은 자, 국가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 명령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협조 조정도 용이하겠죠. 그죠? 그래서 자, 국가에서 하란 대로 하니까. 자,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번도 자, 국가에서 모든 통계를 내니까 자, 통계의 정확성도 높아지겠다. 자, 내려와서 밑에 이제 전국적으로 모두 자, 균일한 서비스도 제공받겠다. 왜? 국가에서 한꺼번에 같이 하니까. 그죠? 자, 옆에 가서 자, 자치경찰의 장점 보면요. 자, 일 번에 각 지방 특성에 맞는 자, 경찰 행정을 할 수가 있다. 그죠? 자, 국-, 각 지방 그 사람마다 이제 그 지역 주민 위주의 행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자치, 자치로 운영될 때는 왜 특색을 잘 아니까. 그죠? 그리고 자, 주민들이 뭘 요구하는지 그걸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자, 그 지역에 맞게 자, 행정을 해, 펼칠 것이고. 자, 밑에 이제 이 번은요. 자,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지역 주민 위주의 행정을 하다 보니 어때요? 그 지역 주민이 원하는 걸 잘 들어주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인권 보장도 될 것이고 민주도, 자, 민주성도 보장되겠다. 그죠? 당연한 말이고. 자, 내려와서 삼 번 보면 자, 이 경찰 개혁이 용이하겠죠. 그죠? 좀 변화가 쉽다는 겁니다. 그죠? 자, 국가 단위로 할 때는 변화가 좀 보수적이에요. 보수적이고, 다만 자, 자치제로 운영될 때는 이렇게 이제 그 지역 주민에 맞게끔 뭔가 좀 변화가 좀 용이하다는 겁니다. 얘가 정리됐나요? 그죠? 자, 넘어가고.